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유월 십구일 금요일 오늘의 핫클릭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 땅에 불법 입국한 부모를 따라 미성년일 때 입국했다가 추방유기에 놓였던 약 삼백만 명 드리머들이 DACA 추방유예 정책을 졸속으로 폐지 못한다는 연방대법원의 판결이 나와 보호받게 됐습니다. 연방대법원의 판결로 한인 청년 삼만 명을 포함해 다카에 등록된 칠십만 명은 계속 연장받을 수 있고 또 새로 자격이 되는 드리머들까지 합하면 이백오십만 내지 삼백만 명은 추방유예와 대학 진학, 워크퍼밋 혜택을 계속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백악관 존 볼턴 전 안보보좌관이 회고록을 통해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정책을 비판하는 내용이 연일 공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북미 비핵화 외교는 한국의 창조물이라며 한국 정부를 향해서도 비판적인 시선을 드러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낚였다는 표현도 동원돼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존 볼턴 전 안보 보좌관 때문에 북미 관계가 교착됐다며 최근 볼턴 전 보좌관의 연이은 폭로를 강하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한국 측의 대남전단, 이른바 삐라폭탄을 무차별적으로 날리겠다며 대남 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북한이 실제로 접경 지역에서 대남전단 살포에 나선다면 이를 막으려는 한국 측과 우발적 충돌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걱정도 커지고 있습니다. 북한의 잇단 도발로 한반도의 긴장감이 고조되면서 한국의 정치권도 일제히 철저한 대비를 주문했습니다. 미국에서 남부와 서부주를 중심으로 한 코로나십구가 급속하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 가운데 인구수 기준으로 일 위에서 삼 위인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주가 현지 시간 십팔 일 신규 코로나십구 환자가 일 일 기준으로 나란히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는 이날 역대 가장 많은 사천여 명의 환자가 나왔고 플로리다와 텍사스주에서도 각각 삼천여 명의 신규 감염자가 발생했습니다. 한편 조지아주는 오늘 동부시간 오전 열한 시 기준 총 육만 구백십이 명의 확진자와 이천육백오 명의 사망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애틀란타 다운타운 웬디스 매장 주차장에서 레이샤드 브룩스에게 총을 쏴 숨지게 한 애틀란타 경관 두 명이 어제 자수 마감 시한을 앞두고 각각 경찰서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경찰 측 변호사들은 이들을 기소한 폴 하워드 검사가 이번 사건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와 시위 등으로 조금은 잠잠해졌나 싶었던 차량 내 절도 행각이 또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샌드스프링스 지역에서는 이틀 전 누군가 육십여 대가 넘는 차량 창문을 깨부수고 물건을 훔쳐갔습니다. 경찰은 단시간에 수십 대의 차량이 파손된 만큼 이번 범행에 얼마나 많은 용의자들이 가담한 것인지는 아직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경찰은 도로에 설치된 감시 카메라 영상 등을 확보해 용의자들의 신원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맛, 최고의 서비스, 정통 국산 재료를 이용해 직접 뽑은 면과 육수로 만든 냉면 전문점 삼봉냉면. 크레딧 카드 빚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핫클릭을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유월 십구일 금요일 오늘의 핫클릭의 고지선이었습니다.